어, 우리 회사에서 봉사 이제 할 때 같이 나가기도 하고, 또 우리 탈북민들하고 같이 거기 이제 봉사할 때는 알려줘요.
아, 아,
그러면 그 공지 띄워가지고,
아,
어, 그러면 이제 며칠 날 이제 봉사한다. 어, 몇 시에. 그러면 이제 뭐 서울, 뭐 저기 당진, 뭐, 뭐 이거 시흥, 뭐 여기서 우리 회원들이 또 시간이 있는 사람들이 또 와요.
아, 그러구나.
어, 계속 봉사하고 있는 거예요.
선생님 여기, 여기서 한국에서 이제 그 한국에 와가지고 이제 그 교육 받았잖아요. 저기 하나원에서 교육 받았잖아요.
예.
교육 받고 나서 집을 배정 받았겠네요. 어디로?
음,
처음에
서울 관악구 봉천동.
봉천동에 임대아파트 받아가지고 열세 평 맞죠?
예.
처음에 열세 평 받았나요?
아, 십사 평짜리.
십사 평짜리 받아가지고 이제 거기서 살다가, 그죠? 임대아파트 살다가
살다가 이제 캐나다 갔다가 <coughs> 거기서 이 년 정도 있다가 다시 왔어요.
캐나다에 갔다가 캐나다에 혼자 혼자 갔다가 몇 년 있었다고요?
아니야, 우리 집사람하고 같이 갔댔어요.
같이 몇 년 있었어요?
이 년이요.
이 년 있다가 다시 한국에 온 거네요.
예.
거기서 일을, 일을 하려고 갔는데 이제 일하다가 이제 온 거네, 그죠?
예.
이제 이게 한국에 와가지고
그렇지. 거기서 일하다가 거기서 이제 칼라강판 지붕 이걸 했어요.
어, 어, 아, 칼라 강판?
예, 칼라강판. 음. 아, 캐나다는 칼라강판이 아니고 거기 지붕은 예, 그런 이런 그 나무로 이렇게 해서만 거의 일 년에 거의 한 삼, 오 년 정도 걸리 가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면 싹 다고 내리고 이제 한데 그렇게 하고 와서 한국에서 또 칼라강판 일을 했죠.
음,
한국에는 이거 포항제철에서 나오는 그런 이 철판을 갖다가 지붕 모형을 만들어서 이, 그 칼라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빨간 지붕, 파란 지붕 뭐, 응?
음.
그리고 사람들이 선택에 따라서 그렇게 하는 거죠.
아, 아내, 아내분은 처음에 거기서, 거- 여기서, 여기, 여기서 받은 거예요? 임대아파트? 처음에 받을 때? 지금 여기 사는데?
예, 여기서.
아내가 처음 받아놓은 거네, 지금 사는 데가.
예.
아, 아, 아. 그럼 그러다, 그러다 지금 일은, 일은, 일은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지금 하고 계신 일은?
칠 년 됐어요, 올해까지.
칠 년이요? 음. 처음에 어, 어떻게 여기, 어떤 계기로 하게, 하시게 된 거예요?
아, 처음에 그 칼랑판 일을 했다고 했잖아.
예, 그거 하다가,
그 지붕 거기 회사에 그 판넬 작업을 하러 들어갔다가 거기 그 회사 일꾼들한테 물어봤어요.
아, 예. 아,
한 달 월급은 얼마고, 응?
음,
음, 이제 거기 이제 시스템에 대해서 쭉 알아보니까 거기가 월급도 높고 안정적이고,
음, 음, 그렇죠.
예, 괜찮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럼 거기 이제 그래서, 그래서 바로 옮겨서 일을 하신 거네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아, 그러면 들을 수 있, 내가 들어갔다 하면 받아주거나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내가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그 칼랑판 일을 하다가 트럭을 했어요.
아, 트럭. 아,
트럭을 해가지고 그 윙바디 일 톤 트럭 예, 사업자 그 해가지고 그렇게 한참 하는데 여기서 전화 온 거예요.
예. 음,
회사 들어오라. 네? 이, 그래가지고 전화 오니까 내가 그때 당시에 한 달에 오백을 벌 때인데 칠 년 전에.
음, 음,
그래가지고 한창 잘 보니까 <laughs> 안 가겠다고 그랬지.
음,
어, 아니 지금 괜찮다고 이제는.
아,
그 이러다가 봄부터 하다 가을 되니까 아 이게 뭐 서울에 올라가도 이거 물건을 싣고 내려올 게 없더라고.
아,
점차 이거 물, 물동량이 줄어들기 시작해가지고 뭐 오백 사고 그 저기 뭐야 한솔 아트원제지 그때 오백십 벌 때는 한솔 아트원제지에 집으로 들어갔댔거든요.
음, 음, 아,
근데 그게 외정 때부터 그 있는 건물인데 그게 그 종이가 이제는 너무 이제는 그 낙후해 돼가지고 종이가 나갔다간 이게 인쇄지에 인쇄가 먹지 않아가지고 다시 빠꾸 들어오고 빠꾸 들어오고 하니까 저 공장을 이제 폐쇄했어요.
음, 아,
폐쇄하면서 이 실업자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차를 가지고 이십사 시 콜을 시작했지.
아, 아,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 매출이 점점 줄어들더라고.
음.
고정적인 수입이 없으니까 한 뭐 삼백에 더 또 이백이 더 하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한 대가 또 다시 여기 <laughs> 전화를 했어요.
음.
어, 회사에다 전화하니까 어, 그러면 다시 한번 면접을 보자고 그래요. 그래서 다시 가서 면접을 봤죠.
아, 그래가지고,
예, 그러면 스카우트 돼가지고 음, 하자. 탈북민은 최초로 저 혼자예요 지금까지.
아, 배 타고 넘어올 때 이게 막 파도 씩씩 치고 힘들잖아요.
네.
죽을 고비도 남겼죠.
그러니까 그렇죠. 이게 바다로 <clears throat> 물론 오갔다고 할 때는
예.
우선 사람의 의지가 강해야 돼요.
그렇죠.
그 바다에 솔직히 무슨 나침반도 없고, 음, 무슨 이런 육로라면 길을 잃으면 물어볼 사람도 있잖아요.
예. 음.
물어볼 사람도 없고, 그리고 그 자연 천재지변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파도가 언제 치는지도 모르고,
음.
그러니까 그걸 많이 연구도 해야 되지만 육체적인 힘도 있어야 돼요. 힘이. 그러니까 파도가 이렇게 치잖아요.
예.
파도가 치면은 이거 배를 그 파도를 피해서 피해갔다고 옆으로 이렇게 물러나는 순간 뒤집어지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파도가 이게 파도가 지금 확 오잖아요.
예.
파도를 딱 맞받아 배를 이렇게 서고 내가 이거 노를 저으면서 그 방향을 유지해야 돼.
아. 아. 아.
그러면 이 파도가 이렇게 와가지고 파도 따라서 올라갔다가 또 파도가 내려가면 쑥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그러지.
그렇죠.
그걸 노주면서 내가 조절해야 돼, 방향을. 그 힘이 딸려서 이제 포기하는 순간 나는 그 이? 물에 이거 배가 뒤집히면서 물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 물이 배에 들어오면 깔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그 파도가 그 서해는 그 이제 썰물 때 썰물 때 이제 그때 파도가 많죠.
예. 아.
근데 그게 계속 치는 게 아니야. 한, 한 시간, 길어야 한 시간, 짧으면 한 사십 분 정도면은 그게 또 파도가 또 수그러들어요.
그렇죠.
그때까지 이제 내가 그 육체적인 한계점을 그걸 극복해야 되는 거지.
그렇죠. 버텨야죠.
<laughs>
어. 그래도, 그래도 그렇게 오면서 죽는다는 생각도 했을 거예요. 그죠? 아우, 난 이제 인생 끝난다.
그렇죠. 그 생각도 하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사람이 뭐 그 <clears throat> 사나이 대장부가 한번 길을 떠났으면 그걸 실행을 하든가 아니면 그 뭐 여기서 못하면은
음. 그렇죠. 음.
여기서 죽든지 뭐 죽어도 갖고 왜 북한에서 그 개돼지처럼 사느니 뭐 솔직히 말해서 뭐 그때 그 고난행군이라고 해가지고 그 산에 가서 그냥 그 무슨 그 풀뿌리 캐다가 그러면 또 이거 논밭에 이거 벼빈 그루터기 갖다가 그걸 뭐 키쳐가지고 그걸로 국수 눌러서 왜 그거 그 아마 그 여기 돼지 개 돼지 줘도 안 먹을걸요?
예. 그렇죠. 예.
그런 거 영양가루 하나도 없는 걸 그걸 대용식품이라고 먹으라고. 이게 뭐 사람이라는 게 그 뭐지 뭐 어? 김일성이 기- 김정은이는 배때기 이렇게 남산배처럼 불러가지고 잘 걷지도 못하면서 어?
<laughs> 저점 나왔어요, 저점. <laughs> 예.
국민들은 어디서 <laughs> 그 영양 가치도 없는 거 먹으라고 일고 이게 완전히 모순되는 거 아니에요?
예. 여기서 못 낸다고 생각하지 북한에서 안 그랬잖아요.
아니요, 북한에서도 그렇죠.
그래서 그런 생각 했었어요?
북한 사람들도 이제는 그렇잖아요.
예.
새해 때마다 아 이제 뭐 조금만 참자 뭐 이러면서 그 신년사랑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거 들리지도 않아요. 어, 어, 개소리 친다. 근데 혼자만 생각하지 이제 그걸 갖다가 어디 가서 누구한테 뭐 같이 수도풍 하지 못해.
어. 말을 못 하죠. 그렇죠. 그렇죠. 음.
예, 그러니까 그냥 혼자만 생각을 하고 아 그러니까 점차 이 환멸감이 점점 점점 커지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몸은 거기 있지만 한 생각은 저기 대한민국에 가 있단 말이에요.
아, 근데 선생님 같은 가족, 그 가족적인 분위기가 선생님은 그래도 이렇게 좀 선생님 부모님도 그렇고 모든 게 이게 교육적으로 막 세뇌 교육을 시키기 어릴 때부터 선생님 막 시켰으면 선생님이 이렇게, 이렇게 그런 생각을 못 할 텐데 세뇌 교육을 막 시켰으면은 선생님, 선생님 부모님이 첫째 가정적으로 아예 세뇌 교육을 딱 우리 북한이 최고고 막 이렇게 막 교육을 시켰으면은 근데 약간 자유, 자유분방하게 큰 것 같아요, 선생님.
네. 음. 네.
자유분방하게.
아, 저는 원래 그, 그 자유를 좋아했어요. 어릴 때부터 음, 항상 음, 내 식대로 살고 내 방식대로 살고 음, 그렇게 하고 또 부모님들도 자체도 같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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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슨 뭐 중앙당 간부가 아닌 이상은
음,
그 체제가 좋다고 이 뭐 자식 자녀들한테 그런 선전을 못하지. 가르, 가르치지 못한다 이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북한 사람들이 한 칠십 퍼센트는 저는 뭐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내가 그 체제가 나쁘다 이렇게 얘기를 못하고 이렇게 여럿이 모이면 그 웅성웅성해서 말하는 거 뭔가 에이 전쟁이나 콱 터져라.
음, 예.
어. 솔직히 그거는 무슨 체제하고 관계없는 일이, 일이 아니에요.
예.
예.
그 저도 생각 그런 생각 많이 했어요. 전쟁 이런 거 터져라.
예. 다 이구동성으로 그, 이 얘기를 한다니까요. 이 체제가 나쁘다.
예.
예, 배급도 안 주고, 예? 뭐 이런 걸 나쁘다고 이렇게 말하진 못하고, 그러니까 그냥 전쟁이나 콱 일어나라.
예.
어.
앞전에 앞전에 전쟁 일어나는 줄 알았어요. 어저께 이제 메, 메시지 올 때 <laughs> 그 아, 아침에 새벽에. 예?
아, 아니 저는 뭐 새벽에 일어나라고 이제 그거 볼 새가 없지. 다시 또 이- 우리가 일하니까 새벽에.
아 벌써 다른 사람들은 깜짝 놀랐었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음, 다른 사람들이야 뭐 글쎄 놀랐겠지.
저 엄청 놀랐어요. 전 바깥에 막 폭격이 떨어져 이게 메시지가 딱 아니, 아니 메시지가 딱 왔어요. 전쟁 일어난 것처럼 아침에 아 지금 저, 저 대피할 준비하라고 이제 뭐, 뭐 노인 노인 약자 어린이 먼저 대피시키고 대피 준비하라고 딱 메시지가 왔어요.
어, 대피하라고. 어, 어.
나 갑자기 아주 깜짝 놀라가지고요.
그 서울에 서울 시민들만 그런 거지 그러니까.
예, 예, 밖에 베란다를 쳐다봤, 막 밖에 쳐다봤어요. 폭소리 막 떨어지냐, 포탄이 떨어지냐, 막 이런 이런 상상을 하면서 밖에 쳐다봤어요. 계속 한동안 보고 있는 거야.
예,
나는 계속 그- 그게 그 전쟁 일어났으면 막 목폭탄이 떨어지고 막 미사일 뭐 떨어지고 막 이런 게 보일 줄 알고 아, 나 깜짝 놀랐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밖에만 쳐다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서울시 그 행정안전부에서 잘못 <laughs> 문자를 발송을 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한참 한참 있다 잘못 떴다고 이제 오버라고 이렇게 떴잖아요. 난 그래서 얼, 얼, 얼마나 놀, 전 처음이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이런 경우가.
예.
처음이어가지고 얼마나 놀랬겠어요, 처음에는. 근데, 근데 선생님은 아예, 여기는 아예 그런 게 없었네, 그러면. 거의.
아니, 그 경기도 쪽에는 거기하고 틀리잖아.
아, 아,
예. 이게 전 국가적으로 재난 문자가 발송되면 똑같이 가간데 요 서울시만 예, 서울 시민들한테만 보냈으니까.
예, 예, 예. 깜짝 놀랐어요. 이제 뭐, 근데 저는 어릴 때부터 아, 전쟁이나 칵나라 저도 그런 생각한 적 많이 있어요. 왜냐면은 이, 이 대한민국도 빈부격차가 심하잖아요.
어,
예, 빈부격차가 심한데 물론 뭐 북한에는 옛날에 지주들 있잖아요.
아, 그렇죠.
처음에 김일성이가 처음에 정권 잡을 때 지주들 지주들 다 갖다 잡아들였잖아요.
그렇죠. 예.
그지? 지주들 돈 또 땅 많은 사람들 부자들 그죠?
예. 지주, 자본가들 다 재산 몰수해가지고 국가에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거 그러니까 육이오 사변 때 많이 삼팔선 넘어서 그 토지 문서 가지고 예, 토지 문서를 땅에다 묻은 사람도 있고 그걸 또 가지고 어, 보따리 안고서는 삼팔선 넘어간 사람도 있고.
네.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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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예.
그랬어요.
그 내가 사는 연안에도 그래서 그 월남자 가족이라고 그게 많아요.
음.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월남자 가족들.
예.
그러니까 그 가족은 거기다 놔두고 이제 그 토지 문서 하나 꿍져가지고 삼팔선 넘어간 거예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월남자 가족들도 있고 뭐 이렇게 많아.
맞아요. 그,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